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역대상 3장입니다. 구약 612페이지 3장 1절에서 5절 말씀까지 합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다니엘이라 갈멜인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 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댜라 아비달의 소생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 여섯은 헤브론에서 낳았더라. 다윗이 거기서 7년 6개월 다스렸고 또 예루살렘에서 33년 다스렸으며 예루살렘에서 그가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시므아와 소밥, 나단과 솔로몬 네 사람은 다 암미엘의 딸 밧수아의 소생이요. 아멘. 다윗 왕가의 족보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다윗의 아내들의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윗의 첫째 아내인 사울왕의 딸 미갈이 있었습니다. 미갈은 장인 사울 왕 때문에 생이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도망자가 되는 것입니다. 약 14년에서 16년간을 광야에 도망다니는 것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10년간 도망다닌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한 가지 특징은 어떤 경우도 좌절 실망하지 않는 다윗의 놀라운 신앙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3,000명의 보낸 특공대에 의해서 그렇게 매번 광야에 도망다니는, 어떻게 연구하면 14년이 될 수 있고 어떻게 또 보면 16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인생에 도망다니면서 한 번도 아이 인생 포기하지 마, 죽어버리지 마, 부정적인 말 한 번도 기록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신다, 하나님만 의지한다, 이 마음으로 다닙니다. 굴속 깊은 곳에 있을 때도 하나님 보호하시는 놀라운 은혜로 완전히 포위된 상태에서도 하나님이 지켜주신 은혜가 항상 있었습니다. 그것은 어떠한 경우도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는 다윗, 하나님이 다 보시는 가운데 신앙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있는 줄 알고 주님만 의지하고 나가는 다윗. 과연 우리의 신앙하고는 틀리죠. 우리는 조금만 어려움이 오면 실망, 좌절하고 부어라 마시라 옛사람이 되어버리고 그렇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마치 하나님을 보는 듯이 바로 앞에 두고 신앙하는 다윗은 많은 징계와 하나님 앞에 그런 보응도 받는 삶도 있었지만은 결국은 하나님이 그 믿음 가운데 역대에 이루 말할 수 없는 큰 귀한 왕으로 세워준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아내 이름을 조금 생각하면 도망다니면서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 또 도망다니면서 얻은 큰 포도원의 부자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 그러면서 또 자기의 그 충신의 아내였던 밧수아, 밧세바 등등의 아내의 이름들이 나옵니다. 이 아내의 이름들을 생각하면서 보면 그 사건 사건 하나를 생각하면 그렇게 쉬운 인생을 산 다윗이 아니었다는 사실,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암논은 이복 여동생 다말을 또 추행하게 되고, 그리고 다말의 친오빠 압살롬은 또 암논을 암살하고, 또 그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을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서 공작을 펴는 그 가운데 많은 신하들과 백성들과 함께 다윗이 쫓겨다니고 도망가는 신세. 그러한 것을 생각해 보면은 참 우리가 부러워했던 다윗의 일면보다도 슬픈 인생의 그런 눈물겨운 인생을 또 한번 오늘 족보에 올라온 이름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솔로몬 왕의 그 계보가 이어지면서 왕들의 계보가 쭉 이름이 나오는데, 특별히 하나님 앞에 잘 살아들인 왕이 거의 없습니다. 아사 왕, 여호사밧 왕, 요담 왕, 히스기야 왕, 요시야 왕, 이 정도만 하나님을 신실하게 잘 섬겼지 나머지 왕들은 개팍했습니다. 광팍했습니다.
특히 아하스 왕 같은 경우는 하나님의 성전 안에다가 우상을 갖다 놓고 또 자기 자녀를 불살라서 몰렉 신에게, 그모스 신에게 드려버리고 광신적인 우상 숭배자가 또 왕으로 나오고 파란만장한 다윗 왕가의 이야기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요시야 왕 이후로부터는 계속적으로 왕가가 힘이 없는 왕가가 되었습니다. 애굽이 여호야김을 세워놓고 중신국으로 세우고 속국으로 세우고 완전 주무르고 꼼짝 못하는 다윗 왕가가 되었습니다. 또 바벨론에 올라와서 누구를 세웠습니까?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워놓고 그렇게 괴롭혀오고 계속 힘이 없는 왕가가 되었어요. 모든 힘을 잃어버렸어요. 앞선 자 한 사람만 우리 가정에 그 나라의 왕이 한 사람만 똑바로 서면 교회도 앞선 자, 예배 인도자, 목회자로 부름받은 종이 똑바로 서면 다 잘 됩니다. 이것은 사실인 것입니다. 이것이 역사 이야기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그 모양으로 보지 않잖아요. 속을 보잖아요. 뱀이 들었는지 하나님의 영이 계시는지. 사람은 외모를 보고 뭔가 표장된 걸 보려고 하지만 하나님 그거 보지 않잖아요. 껍데기 어떻게 생겼든지 하나님은 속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앞선 한 사람이 똑바로 서면 그 나라가 부강합니다. 그 왕조가 힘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죠. 온달 목사 놓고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본인도 변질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똑바로 서기 위해서 기도를 철저히 하고 자기 자신을 다스려 나가야 됩니다. 앞에 있는 사람이 너무 중요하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완전히 패가망신하는 그런 왕조가 되어버렸어요. 결국은 BC 587년에 바벨론에 묶여서 쇠사슬에 묶이고 다 그 멀리까지 광야 길을 걸어서 바벨론으로 다 잡혀가 버렸어요. 가난하고 천민들, 힘없는 자들, 그런 자들만 예루살렘에 몇몇 남고 다 뿔뿔이 지금 다 잡혀가 버렸어요. 망했습니다. 다윗 왕가가 끝났다고요. 그런데 여기서 오늘 희망을 가지신 것은 뭐냐면 완전히 끝난 줄 알았어요. 70년간 종살이 했는데 뭔 나라가 다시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영원히 버리시지 않고
아멘.
바벨론 포로 이후에 끝난 줄 아는 그 다윗 왕가가 다시 여고냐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왕조가 이어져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망하는, 패가망신하는 이 육적인 계보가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함으로 말미암아 이 계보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탄생되는 놀라운 십자가의 보배 피를 흘리시는 그 계보로 하나님이 다윗 왕가를 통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럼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적인 영원한 계보를 가지는 영계의 계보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할렐루야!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옮겨버린 것입니다. 육적인 계보에서 영적인 계보로 옮겨버리는 놀라운 은혜로 지금 내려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 쓰러져 갖고 망한 다윗 왕가를 통해서 아들을 아낌없이 보내서 영생의 놀라운 계보로 바꾸시는 그 보혈의 긍휼을 우리에게 입혀주셨는데, 우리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하나님 것을 잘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이 나는 살아계시다, 나는 너와 함께한다는 이 사실을 아버지 하나님 나타나는 역사가 우리에게 있도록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